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 템퍼스AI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현재 보시면은 밑에서부터 쭉 타고 올라왔습니다. 자, 이 구간 처음에 낮게 시작했는데 지금 쭉 끌어올렸던 부분은요, 다시 한번 지금 AI 쪽이 엄청나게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더군다나 지금요 AI를 접목시킨, 자, 템퍼스AI 같은 경우는 바이오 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덩달아서 엮이면서, 자, 그리고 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저평가됐다는 평가와 함께 쭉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이 72달러의 저항대를 넘어간다라고 하면요, 전고점인 92달러까지 자 가는 도중에 아마 90 단기적 수익 관점으로 봤을 때는요, 92달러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고 대략적으로 한 84달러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요 언저리 대죠. 예, 요 언저리 대입니다. 그래서 왜냐면 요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예, 조중에 요 부분에서 아마 저항 맞고 좀 내려오거나 아니면 여기마저 돌파한다 그러면 92달러까지 가는 상황이죠. 근데 여기서 저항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온다 그러면 이 지지라인에서 다시 확인하고 올라가거나 여기마저 떨어진다라고 하면 최종 마지노선은 여기입니다. 이 밑으로는 떨어갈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 떨어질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 라인은 뭐냐면요, 특별한 호재 없이 그냥 어떤 실적이나 이런 것만으로 올라왔던 케이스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슈가 있는 상황에서, 호재가 있는 상황에서 이 밑으로 떨어질 이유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내려갈 때마다 우리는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요, 추가 매수를 통해서 자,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자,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좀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템퍼스 AI는 내려갈 때마다 집중해라. 자, 그래서 바로 올라갔을 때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그다음에 수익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되지만 내려올 때는요, 그때는 여러분들 이제 중장기적으로 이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 어쨌든 바로 올라가나 내려오나 결국에는 올라갈 건데 수익률의 차이와 기간의 차이다. 근데 오히려 수익률은 밑에서 추가 매수로 받을 때가 훨씬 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훨씬 더 좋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이전에 매수가를 어떻게 잡았냐면요, 이 미국 주식의 장점이 뭐냐면요, 이전에 차트 히스토리를 엄청나게 잘 따라가요. 그리고 패턴 자체를 똑같이 만듭니다. 그래서 자, 처음에 보세요. 이렇게 지지 구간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저항대가 내려오면서 끝에 이제 삼각 수렴이라는 걸 만들거든요.
이건 한국 주식도 동일해요. 그래서 그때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요, 상, 하 둘 중에 하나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절대로 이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하락추세 전환이에요. 자, 상단 돌파하자마자 제가 매수 추천 강하게 드려서 이렇게 청산하고 난 케이스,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내고 난 케이스고요. 여기는 조금 더 내려왔죠. 내려오면서 여기서 지지라인 만들고 나서 저항대가 내려오면서 삼각수렴 상단 돌파하자면 갭으로 떠서 제가 여기서 추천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청산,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내고 난 케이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끝에까지는 못 갔어요. 끝에까지 가지도 못하고 여기서 그냥 바로 튀어버렸던 거예요. 매수, 그 다음에 청산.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구간도요, 우리가 추가 매수를 들어갈 때 어떻게 하냐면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요, 이 라인대에서 한번, 이 라인대에서 한번, 자, 추가 매수를 들어가고 여기서 이탈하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간에 이탈했다는 건 위점이 내려온다는 겁니다. 내려오고서 얘가 저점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수렴 만들어지는 구간에서 상단 돌파하자마자 추가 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 우리가 강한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매매 신호를 계속 드릴 거기 때문에, 자, 요 패턴 자체를 기억하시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 그러면 템퍼스 AI에 대한 이슈를 간단하게 좀 보고 넘어갈 텐데, 자, 지난해 매출이요, 전년 대비해서 30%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매출은 79% 오를 것으로 예측이 되는 가운데 바이오 업계는요, 템퍼스 AI가 다 지금 먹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조 바이든 정부 때였으면요, 이미 250달러를 찍었을 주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템퍼스 AI는 3년 안에 의료계의 팔란티어가 될 것이다. 팔란티어 지금 시총 여러분들 시총 30입니다. 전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하원 의장도, 펠로시 하원 의장도 템퍼스AI 콜옵션을 샀습니다. 트럼프 때문에 좀 망설여지겠지만 주가가 싼 지금 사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만큼 지금 인기가 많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템퍼스AI 같은 경우는요. 자, 그래서 정치인들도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관세 전쟁으로 지금 미국 증시가 불확실성이 커진 가운데 6월 나스닥에 상장된 템퍼스 AI가 서학개미의 순매수 종목 상위권에 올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템퍼스 AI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업 비즈니스 자체가 뭐냐면요, AI를 활용해서 환자 상태를 진단하고 환자에게 맞는 약물과 치료법을 찾아주는 회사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서 템퍼스 AI는요, 지금 자사가 보유한 임상 및 유전체 데이터를 제약사, 의료진, 연구자 등에게 판매하기도 하는데, 데이터 제공을 통해 얻은 매출은요, 지난해 기준 전체 매출의 약 35% 정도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지금 중요한 건 제2의 팔란티어다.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계속 띄울 겁니다. 근데 만약에 세력들이 저점에서 잡으려고 눌려고 한다? 오히려 우리한테는 찬스입니다. 밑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매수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찬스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우리는 놓지 말고 계속 받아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지지라인, 그냥 저항대를 나름 좀 설정을 해드렸는데, 이게 여러분들 하시기에 쉽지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시기에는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예 여러분들께 템퍼스 AI에 대한 매매 신호를 자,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그리고 매매 신호뿐만 아니라 템퍼스 AI에 대한 전략 대응책을 제가 여러분들 다 지금 작성을 해놨어요. 이거까지도 이제 무료 드릴 겁니다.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여기 보시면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자, 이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숫자 1 문자 딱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 템퍼스 AI에 대한 전략 대응책 바로 여러분들 드리도록 할 거고요. 빨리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빨리 대응해 주시길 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벤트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투자금으로 다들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제 4기 진행할 건데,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1, 2, 3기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자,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장기 종목도 추천드릴 거예요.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무료 추천드릴 겁니다. 이것도 좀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까지도 제가 대공개할 건데, 어떻게 공개를 할 거냐? 여러분들 제가 쓴 책이 있습니다. 이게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란 책인데, 지금 시중에 여러분들 13,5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고요. 자, 이거를 한시적으로 선착순 100분에게 다 드리지는 못하고 선착순 100분에게 제가 무료로 좀 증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책을 받아가시려면요, 숫자 1이라던가 아니면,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책을 받으실 주소 있죠? 주소까지도 기재를 해주셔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 자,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택배비, 여러분들 택배비를 제가 착불로 이렇게 할 거기 때문에 한 2,000원 정도 들 겁니다. 요것만 여러분들이 좀 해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무료로 바로 책 보내드릴 거니까, 자, 요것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 책에는 제가 그동안 10년 넘게 연구해온 기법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승률 90% 이상의 기법들입니다. 여러분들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법들이에요. 요거 여러분들, 자, 여러분의 것으로 좀 마스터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드릴 건 뭐냐면요. 이건 세력들에게 제가 매달 받는 캘린더인데 앞으로의 일정이 다 담겨져 있는 캘린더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캘린더 보고서 아, 어느 날짜에 어느 이슈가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미리 선점해서 관련된 종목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요것도 여러분들 제가 자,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자, 그래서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 초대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템퍼스 AI에 대해서 이제 봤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그동안 여러분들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를 만난 것 자체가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자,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은 저에 대해서 딱 줄 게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